남자 피부는 티가 납니다. 모공 늘어나고 피부 거칠어지면 바로 보이죠. 그래서 요즘 남자들이 선택하는 올인원 비알티씨 파워 옴므 솔루션입니다. 이 제품의 핵심은 탄닌 포어 컴플렉스. 모공을 조여주고 과한 피지를 잡아줘서 피부가 훨씬 매끈하게 정돈돼요. 여기에 블루 파이토 컴플렉스가 수분과 영양을 깊게 채워줘서 건조함과 피부 스트레스를 동시에 해결해줍니다. 흡수가 정말 빠르고 끈적임이 없어요. 세안 후에도 면도 직후에도 바르는 순간 산뜻하고 촉촉합니다. 피부가 민감한 날엔 두껍게 올려 진정팩처럼 사용해보세요. 운동 후 열 오른 피부에는 애프터 선케어로도 좋아요. 모공 케어, 진정, 보습을 한 번에 끝낼 올인원을 찾는다면 이 제품 하나면 충분합니다. 비알티씨 파워 옴므 솔루션으로 피부 관리하세요.